법구경 제육 장 현자품 현명한 자, 지혜로운 자는 마음을 다스려 세상을 밝히는 법을 압니다. 이어 법구경 제육 장 현자품 제칠십팔 계는 이렇게 설합니다. 사람을 가려 사귀라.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친구와 어울리지 말며 저속한 사람과도 어울리지 마라. 덕과 지혜를 갖춘 이와 함께하라. 이 짧은 한 구절은 우리가 누구와 함께하느냐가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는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은 환경의 산물이라 합니다. 탐욕스러운 사람 곁에선 나도 욕심을 배우고 분노하는 이 곁에선 나도 쉽게 성을 냅니다. 지혜로운 사람 곁에서는 나의 마음이 점점 고요해지고 말과 행동이 바르게 변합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나지만 진흙의 때에 물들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현자의 길입니다. 세상 속에 살아도 어리석은 이들과 섞이지 않고 자신을 잃지 않는 삶. 부처님 곁에는 언제나 현명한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향한 존경과 겸손으로 마음을 닦았죠. 진정한 벗은 내가 잘못될 때 바로잡아주고 고난의 길에서 등을 함께 맡겨줄 사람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로움을 피하려고 아무 벗이나 곁에 두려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혼탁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현자는 혼자 걷는 것이 낫다. 어리석은 자와 함께 걷는 것보다 혼자의 길은 외롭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진리를 만납니다. 오늘 당신 곁에는 어떤 이들이 있나요? 그들이 당신을 평화로 이끌고 있나요? 아니면 욕망과 불안 속으로 끌고 가고 있나요? 삶의 벗을 다시 돌아보십시오. 그 선택이 당신의 운명을 바꿀 것입니다. 진정한 벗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의 지혜로운 친구는 백 명의 어리석은 벗보다 더 값집니다. 오늘 하루 마음을 맑히는 벗이 되어보세요. 그런 벗을 곁에 두세요. 그것이 현자의 길이며 부처님이 말씀하신 참된 삶입니다. 다음 편은 법구경 제칠 장 아라한품 참된 깨달음은 마음이 모든 속박에서 벗어날 때 이루어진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공덕입니다. 성불하세요.